안녕하세요. 오늘은 상담 대화의 아주 근본적인 부분이죠. 바로 질문하기 기법에 대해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뭐 질문이라고 하면 그냥 답을 얻는 과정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상담에서는 그 의미가 훨씬 깊다고 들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맞아요. 보통 질문하면 답을 딱 얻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어, 상담 원리에 의하면 질문은 단순히 정보를 얻는 것 이상이에요. 오히려 내담자, 그러니까 상담을 받으시는 분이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음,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직접 찾도록 돕는 아주 핵심적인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핵심적인 도구요. 그냥 물어보는 게 아니라.
네, 그쵸.
그렇다면 상담 맥락에서 질문하기는 정확히 어떻게 정의될 수 있을까요? 뭐랄까 취조처럼 막 정보를 캐묻는 건 아닐 텐데요.
아, 전혀 다르죠. 네. 상담 원리에 따르면 질문하기는 내담자의 생각, 감정, 경험 같은 것들을 좀 더 깊이 이해하고 또 탐색하기 위해서 상담자가 의도적으로 사용하는 어떤 언어적 개입 기술이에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게 내담자 스스로 자기 내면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또 새로운 관점을 발견하도록 돕는 그런 적극적인 과정이라는 거죠.
아,
상담자가 막 대화를 끌고 가는 게 아니고요. 내담자가 자신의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 표현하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담사에게 정보를 그냥 전달하는 게 아니라 질문을 통해서 내담자 스스로 자기 세계를 탐색하도록 뭐랄까 힘을 실어주는 거군요.
맞습니다. 정확해요.
예를 들어서 누가 요즘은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이렇게 말했을 때 단순히 왜요? 이게 아니라 그렇게 느끼게 된 건 혹시 언제부터였을까요? 이렇게 물어서 그 감정의 뿌리나 배경을 찾아가게 돕는 그런 느낌이겠네요. 이 질문하기 기법이 그럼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이게 실제로 어떤 효과를 가져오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 중요성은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데요. 상담 원리에 의하면 질문은 상담 대화의 거의 뭐 핵심 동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중요한 효과가 있는데 몇 가지만 좀 말씀드려 볼게요.
네네.
우선 첫째로 명료화를 돕습니다. 이게 뭐냐면 내담자가 좀 막연하게 느끼는 감정이나 생각을 명확하게 언어화하도록 돕는 거예요. 그냥 힘들다 이렇게 뭉뚱그려 표현하는 대신에 음, 질문을 통해서 어떤 점이 특히 힘드신가요? 또는 그 힘들다는 느낌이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이렇게 물으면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게 되거든요.
아, 막연하게 안개 속에 있는 것 같던 감정이나 생각이 좀 선명해지는 거군요.
그렇죠. 안개가 걷히는 느낌이죠. 두 번째 효과는 탐색 촉진입니다. 이건 내담자가 평소에 깊이 생각해보지 않았거나 어쩌면 좀 피하고 싶었을 수도 있는 자신의 감정, 신념, 또 행동의 동기 같은 것들을 탐구하도록 이끄는 거예요.
아, 평소에는 그냥 지나쳤을 법한 것들을요?
네, 예를 들어 그 결정을 내리셨을 때 마음속에서 어떤 다른 생각이나 고민이 오갔나요? 와 같은 질문을 던지면 자신의 내면을 좀 더 깊이 파고들게 될 수 있죠.
그렇군요. 그냥 겉으로 드러난 행동뿐만 아니라 그 밑에 있는 생각이나 동기까지 보게 만드는 거네요.
맞아요. 그리고 이런 탐색 과정이 자연스럽게 세 번째 효과인 통찰 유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문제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생각의 오류, 감정의 진정한 원인 같은 것들을 아 하고 스스로 깨닫게 되는 순간을 맞이하도록 돕는 거죠.
아, 하는 그 순간이요.
네, 그 아하 경험이요. 예를 들면 음, 그냥 친구가 나랑 잘 안 맞는다 이렇게 피상적으로 생각했던 사람이 상담 과정에서 질문을 통해 아, 내가 사실은 내 감정을 좀 인정받고 싶어 하는구나 하는 구체적인 욕구를 깨닫게 되는 경우처럼요.
와, 그건 정말 큰 발견이겠네요. 스스로 깨닫는 거니까 변화의 힘도 더 클 것 같고요.
그렇죠. 스스로 얻은 통찰만큼 강력한 건 없으니까요. 그리고 네 번째는 관계 형성 및 동기부여 효과입니다. 상담자가 진지하게 관심을 가지고 경청하고 있다는 태도가 사실 질문 속에 다 녹아 있거든요. 이런 태도는 내담자와의 치료적 관계를 아주 탄탄하게 만들어주고요.
아, 질문 자체가 관심의 표현이 되는 거군요.
네, 그럼요. 또 이 상황을 조금이라도 개선하기 위해 당신이 해볼 수 있는 아주 작은 한 가지는 뭘까요? 와 같은 질문은 내담자가 문제 해결 과정에 좀 더 능동적으로 참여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나아가 자아존중감 형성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 정말 단순한 질문 이상의 의미가 있네요. 관계도 좋아지고 스스로 해볼 힘도 얻게 되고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섯 번째로 인지 및 정서 변화의 가능성까지도 열어줍니다. 몇몇 연구 결과에 따르면 효과적인 질문은 내담자의 고착된 생각 패턴에 도전하고 이걸 재구성하도록 돕는데요. 이게 심지어 뇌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해요.
오, 뇌기능까지요? 그건 좀 놀라운데요.
네, 예를 들면 자기 성찰이나 계획 수립과 관련된 뇌 영역, 뭐 전전두엽 같은 곳의 활동을 촉진시킨다거나 감정 반응을 조절하는 변연계의 반응을 좀 더 안정적으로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와, 정말 질문 하나가 이렇게 많은 역할을 하네요. 생각을 명료하게 만들고 더 깊이 탐색하게 하고 통찰을 이끌고 관계를 돈독하고 동기부여하고 심지어 뇌기능 변화 가능성까지 있다니 이건 뭐 단순한 대화 기술이 아니라 정말 치유와 성장을 위한 핵심 도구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상담에서 질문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정말 중요하죠. 잘 사용된 질문은 내담자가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그 여정을 밝혀주는 등불이 될 수도 있고 또 함께 걸어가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상담 원리에 따르면 질문에도 여러 종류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구분부터 좀 시작해 볼까요?
가장 기본적으로는요, 질문을 크게 개방형 질문하고 폐쇄형 질문 이렇게 둘로 나눌 수 있어요. 음, 폐쇄형 질문은 뭐랄까, 예, 아니요 또는 아주 짧은 사실적인 답변을 요구하는 거죠. 예를 들면 아침 식사는 하셨어요? 이런 거요. 어, 구체적인 정보를 빨리 얻을 때는 좋은데 이게 좀 대화를 넓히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 있죠.
아, 네. 딱 떨어지는 답을 원할 때 쓰는 거군요.
그렇죠. 반면에 개방형 질문은 보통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말로 시작해서요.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 경험 같은 것들을 좀 자유롭게 이야기하도록 유도하는 질문이에요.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뭐 이런 식으로요. 상담 원리에서는 아무래도 내담자의 자기 탐색을 좀 더 깊게 돕기 위해서 어, 개방형 질문을 훨씬 많이 활용하는 편이죠.
아하, 그렇군요. 단순히 그냥 정보만 얻는 게 아니라 대화의 문을 확 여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럼 조금 더 들어가서요. 어, 대화의 깊이를 더하는 그런 다른 질문들도 있을까요? 몇 가지만 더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면 명료화 질문이라는 게 있어요. 상대방 말이 조금 모호하게 들릴 때 있잖아요. 뭐 항상 불안해요. 이렇게 말하면 그 항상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럴 때 어, 항상 불안하다고 하셨는데 그 항상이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이렇게 물어서 그 의미를 좀 더 명확하게 파악하도록 돕는 거죠.
아, 듣는 사람도 명확히 이해하고 또 말하는 사람 스스로도 아, 내가 이런 뜻으로 말했구나 하고 좀 정리하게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반영적 질문이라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건 상대방이 표현한 감정이나 내용을 상담자가 다시 한번 이렇게 언급해주면서 질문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많이 불안하다고 하셨는데, 음, 특히 어떤 상황에서 그런 불안을 느끼시는지 좀 더 듣고 싶네요. 와 같이 질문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어, 내 감정을 알아주는구나 느끼면서 자신의 감정을 더 깊이 들여다볼 기회를 갖게 되거든요.
와, 그건 정말 상대방 입장에서 존중받는 느낌이 들겠는데요. 그냥 듣는 게 아니라 정말 마음을 읽어주면서 대화하는 거네요.
네, 그쵸. 공감대 형성에도 아주 좋고요. 음, 그리고 조금 다른 관점에서 예외 질문이라는 것도 있어요.
예외 질문이요? 그건 좀 생소한데요.
네, 이건 뭐냐면요. 문제가 되는 상황이 어, 일어나지 않았던 때나 아니면 그 문제에 성공적으로 대처했던 경험을 묻는 거예요. 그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던 때는 혹시 언제였어요? 라거나 그때는 지금이랑 뭐가 좀 달랐나요? 이렇게요. 이렇게 물으면 계속 문제에만 빠져있지 않고 어, 내가 가진 강점이나 아니면 해결의 실마리 같은 걸 발견하도록 도울 수 있는 거죠.
와, 진짜 신기하네요. 문제가 없는 순간을 떠올리게 해서 오히려 해결책을 찾게 한다니 관점을 확 바꿔주는 질문이네요. 임새가 정말 놀랍네요. 이게 단순히 정보를 캐묻는 게 아니라 어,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하게 하고 때로는 정말 새로운 관점을 열어주는 아주 강력한 도구 같아요.
효과적인 질문, 좋은 질문을 하려면 가장 먼저 뭘 생각해야 할까요?
네, 몇 가지 정말 중요한 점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질문의 목표와 맥락을 좀 명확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나누는 이 대화의 목적이 뭔지, 또 전체 상담 과정에서 이 질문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걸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아, 그냥 상담사가 궁금해서 막 던지는 질문은 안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내담자의 이해와 성장에 초점이 맞춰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막 현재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맥락 없이 과거의 어떤 특정 사건을 막 자세하게 묻는다거나 하면 대화의 흐름이 깨질 수 있겠죠.
네. 대화의 어떤 목적지, 방향성을 잘 잡고 질문해야겠네요. 그럼 그 질문을 받는 사람, 그러니까 내담자의 상태로 중요하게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아, 물론입니다. 그게 정말 중요해요. 내담자의 현재 감정 상태나 음, 심리적인 준비 정도를 아주 세심하게 살펴야 합니다. 만약 상대방이 지금 굉장히 불안해하거나 좀 방어적인 모습을 보인다면요. 너무 직접적이거나 막 파고드는 질문은 좋지 않아요.
네네.
그럴 때는 오히려 혹시 그 부분에 대해 이야기 나누는 것이 지금 좀 어떠신가요? 같이 좀 부드럽게 가능성을 여는 질문이 더 적절할 수 있습니다. 상대가 받아들일 준비가 됐을 때 질문해야 효과가 있으니까요.
아, 상대방의 상태에 따라서 질문의 어떤 온도나 깊이 이런 걸 조절하는 섬세함이 필요하다는 거군요. 그 사람과의 관계, 이것도 영향을 미치겠죠?
네, 바로 그게 타이밍과 신뢰관계의 문제입니다. 상담에서는 보통 라포라고 하죠. 이 충분한 신뢰관계가 쌓이기 전에요. 너무 개인적이거나 좀 고통스러운 경험에 대해 질문하면 상대방이 부담을 느끼거나 저항감을 가질 수 있어요.
음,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관계가 좀 충분히 무르익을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심도 필요하고요. 점진적으로 질문의 깊이를 더해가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 그리고 명료성과 간결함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질문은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워야 해요. 한 번에 여러 가지를 묻기보다는 하나의 질문 집중하는 게 혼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네.
마지막으로 문화적 민감성을 고려하는 태도, 이것도 아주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하고요.
와, 고려할 지점들이 정말 여러 각도에서 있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반대로요. 질문할 때 특히 좀 피해야 할 점이나 조심해야 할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상담 원리에서는 어떤 점을 강조하고 있나요?
네, 질문이 강력한 도구인 만큼 이게 잘못 사용됐을 때의 위험성도 분명히 알아야 하는데요. 가장 흔하게 지적되는 것 중 하나가 왜? 질문의 함정입니다.
왜 질문이요?
아니, 이유를 묻는 건 자연스러워 보이는데 그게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음, 예를 들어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라거나 왜 그런 행동을 했어요? 같은 질문 있잖아요.
네.
이게 사실 상담사의 의도와는 다르게 상대방 입장에서는 약간 따지거나 비난하는 것처럼 들릴 수가 있어요.
아, 약간 추궁하는 느낌으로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담 원리에서는 왜, why라는 질문보다는 어떻게, how나 무엇, what을 활용해서 과정을 묻는 질문을 더 권장합니다. 가령 어떤 계기로 그렇게 생각하게 되셨는지 좀 더 듣고 싶어요 라거나 그 상황에서 어떤 마음이 드셨는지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훨씬 부드럽게 탐색을 도울 수 있죠.
아, 그렇군요. 같은 내용이라도 질문의 형태가 받아들이는 느낌을 완전히 바꿀 수 있네요. 신기합니다. 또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지나치게 많은 질문을 막 쏟아내는 것도 경계해야 합니다.
아, 너무 질문만 계속하는 거요?
네, 질문이 계속 이어지면 상대방은 마치 신문받는 것처럼 느끼거나 아니면 스스로 생각할 여유 없이 그냥 대답만 하는 수동적인 역할에 머무르게 될 수 있어요. 가끔은 침묵도 중요한 소통의 일부거든요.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좀 정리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 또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그러네요. 질문하는 것만큼이나 어쩌면 기다려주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특히 좀 민감한 주제를 다룰 때는 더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적인 정보나 트라우마 같은 민감한 내용에 접근할 때는 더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충분한 신뢰가 쌓이고 또 상대방이 이야기할 준비가 되었다는 어떤 신호가 있을 때 동의를 구하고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해요. 예를 들어 상담 초기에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된 내담자에게 과거에 아주 고통스러웠던 경험을 막 캐묻는다면 그건 오히려 상처를 줄 수도 있고 관계 자체를 망가뜨릴 수도 있거든요.
정말 조심해야겠네요.
그리고 상담자의 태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절대로 비판적이거나 판단하는 듯한 인상을 주면 안 되고요. 뭔가 가르치려 들거나 일방적으로 충고하는 태도, 이것도 피해야 합니다. 질문의 목적은 답을 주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스스로 길을 찾아가도록 돕는 과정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하죠. 내담자의 자율성을 존중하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요. 상담에서의 질문이라는 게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기술을 넘어서서 상대방을 깊이 존중하고 또 함께 길을 찾아가는 어떤 여정처럼 느껴집니다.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질문 하나하나가 이 관계의 질을 결정할 수도 있고 상대방의 내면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걸 항상 기억해야 해요. 근데 이건 사실 상담 장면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맺는 모든 관계에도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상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만약에 내담자가 와서 솔직히 제 감정을 잘 모르겠어요. 음, 그냥 좀 무덤덤한 느낌. 이렇게 말한다면요. 이럴 땐 어떤 질문이 좀 실마리가 될 수 있을까요?
아, 네. 그 감정을 이렇게 딱 언어로 잡기 어려워하실 때가 있잖아요.
네, 많죠.
상담 원리에 따르면요. 그럴 때는 의외로 몸의 감각에 좀 주목하는 질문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몸의 감각이요?
네. 예를 들면 그 무덤덤하다고 느껴지실 때 혹시 몸 어디에선가 좀 느껴지는 감각 같은 게 있으셨어요? 하고 물어보는 거죠.
아,
이게 감정에 직접 다가가기보다는 어, 몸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내면 상태를 좀 더 탐색하도록 돕는 건데요.
그렇군요.
때로는 감정보다 몸이 먼저 반응하고 있을 때가 많거든요.
아, 머리로 감정을 딱 정의 내리기는 어려운데 몸은 이미 뭔가를 느끼고 있다. 이런 신호에 집중하게 하는 거군요.
네, 맞아요. 막연함을 좀 더 구체적인 감각으로 연결해보는 접근인 거죠.
와, 이거 되게 흥미롭네요. 그럼 다른 상황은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친구한테 상처받았다고 말하는 내담자가 있어요. 그 친구 때문에 그날 너무 속상했어요. 이런 경우는요?
음, 그럴 때는요, 그 속상함을 느낀 바로 그 순간의 생각에 초점을 맞춰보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 순간의 생각이요?
네, 상담 원리에 의하면 그 상처받은 순간의 내면 경험, 특히 그때 확 떠오른 생각이나 어떤 믿음 같은 걸 탐색하는 질문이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면 어떤 질문일까요?
마음이 상했다고 느끼신 바로 그 순간 혹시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딱 스쳐 지나갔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와 같은 질문이요.
아,
이게 바로 자동적 사고라고 하는 걸 포착하는 건데요.
자동적 사고.
네, 어떤 특정 상황에서 나도 모르게 그냥 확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감정의 뿌리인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렇군요.
그래서 그 생각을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문제의 핵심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가는 어, 큰 걸음이 될 수 있는 거죠.
와, 그 순간의 생각을 딱 붙잡는 거군요. 그게 감정의 어떤 방아쇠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정확해요.
듣다 보니까 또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과거의 어떤 특정한 경험 때문에 스스로를 되게 나쁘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아, 네, 있죠. 예를 들어서 제가 어릴 때 참 못됐어요. 이렇게 좀 막연하게 말한다면요. 이건 어떻게 좀 풀어갈 수 있을까요?
그럴 때는 우선은 그 못됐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었는지 좀 들어보는 게 시작일 것 같아요.
아, 구체적으로요?
네. 어떤 면에서 스스로 좀 못됐다고 느끼시는지 조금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먼저 탐색을 시작할 수 있겠죠.
네네. 그러다가 만약 내담자분이 뭐 어머니께 제가 너무 심한 욕을 했었어요 같은 구체적인 행동을 이야기하면서 감정이 막 북받쳐 오르거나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상담 원리에 따르면 그때는 그 행동이 나오게 된 배경을 함께 살펴보는 질문이 이어질 수 있어요.
배경이요?
네. 예를 들어서 혹시 그때 어머니께 그렇게 심한 말을 하게 될 만큼 뭔가 굉장히 속상하거나 화가 나는 일이 있었나요? 처럼요.
아, 단순히 그 행동만 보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이건 행동 자체를 막 비난하거나 평가하려는 게 아니고요. 그 행동 뒤에 숨겨져 있던 어쩌면 억눌렸던 감정이나 아니면 채워지지 않았던 어떤 욕구 같은 거를 이해하려는 시도인 거죠.
와,
그래야 내담자 스스로도 자신의 행동 이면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고 어, 오랫동안 묵혀뒀던 그런 미해결된 감정들을 다룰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와, 정말 들어보니까 질문 하나하나가 그냥 물어보는 게 아니네요. 그 내담자의 상황이랑 마음 상태에 맞춰서 정말 섬세하게 다가가는 느낌입니다.
네, 그럴 필요가 있죠.
네, 단순히 정보만 얻는 게 아니라 뭐 몸의 감각을 통하기도 하고 아니면 그 순간의 생각을 딱 포착하기도 하고 또 행동의 맥락을 이해하려고 하면서 결국 내담자 스스로가 자신을 더 깊이 보도록 돕는 거네요.
맞아요. 그게 질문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죠.